고흥의 연간 일조량은 2370시간으로 전국 최대입니다. 또 한겨울에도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는 날이 드뭅니다. 이러한 기후 조건을 활용해 지난 2011년부터는 아열대 과수를 소득 틈새 작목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육성하고 있는 애플망고의 경우는 수입 과정에서 약 47도씨의 온열 처리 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열 처리를 하고 들어오게 되면 맛과 향이 완전히 떨어져 버리게 되죠. 그러나 국내에서 생산된 과일은 그대로 맛과 향을 유지한 채로 유통이 되기 때문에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수입 과일 대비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흥군 농업기술센터 실증시험 재배단지에는 현재 애플망고, 패션 후르츠 등 7개의 특화 작목이 시험 재배되고 있는데요. 지역 기후에 맞는 아열대 과수의 재배 방법을 연구하며 그 결과를 농가와 교류하고 있습니다.
커피는 3.5헥타를 재배 중인데 전국에서 약 36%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된 커피는 전량 지역 카페에서 소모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애플망고는 1.4헥타가 지금 재배 중인데 올해 1헥타 그리고 내년에도 1헥타 이상 지속적으로 면적을 늘려갈 계획입니다.
비닐하우스 내에 초록의 잎이 무성합니다. 바로 커피나무인데요. 송이송이 매달린 붉은 커피 열매를 선별, 수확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한 번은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커피였어요. 특히 고흥은 일조량이 너무 좋아서 겨울에 따뜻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그 난방비거든요. 그 난방비를 한 50% 이상은 해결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선택하게 한 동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커피의 주산지라고 하면 아프리카 남미나 동남아시아를 떠올리지만 이제는 고흥의 땅에서도 커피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김의주 씨는 기후도 기후지만 고흥의 땅이 좋아 커피 재배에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요.
땅심이 워낙 좋아서 땅에서 거의 다 심어요, 커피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윗지방은 전부 다 화분에다 심잖아요. 국내산 커피는 오늘 스크린 쿨러를 물 한 번 주면 내일 꽃이 활짝 필 겁니다. 아니요, 그 정도 이렇게 땅심이 강하기 때문에 커피도 잘 자랍니다.
또한 올해 초에는 고흥군이 스마트팜 혁신밸리 사업 대상지로 선정되면서 첨단 기술을 통한 농업 경쟁력 확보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고령화 추세로 일손 부족에 시달렸던 고흥군에 새로운 동력이 생긴 것입니다.
2,000명의 고용을 창출할 때 여기는 보면 청년층이 많이 투입이 돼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또 지역의 자리를 잡음으로써 지역 경제 활성화되고 인구 유입적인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